세계인이 부러워하는 태권도 문화 강국 코리아.
세계인이 부러워하는 태권도 문화강국 코리아.
우리는 희망을 이끌어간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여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세계가 부러워하는 우리는 자랑스런 한국인이여라.
우리는
자랑스런 태권도 문화 강국이여라. 태권도 종주국 대한민국이여 영원하라. 힘내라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여 영원하라.
힘내라 대한민국.
그러나 세계 태권도 평화연맹에서는 이러한 홍익 인간의 정신을 모토로 태권도를 통해서 세계에 이바지하고자 오늘 창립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창립 선언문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지구촌 난민과 불우이웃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달하는 박애 정신에 입각한 태권도 세계 태권도 평화연맹이 될 것임을 여러분 앞에 약속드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내빈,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 오늘 이 자리는 새로운 태권도의 목표 지향적 전환점의 새로운 역사의 장입니다. 오늘의 다짐을 굳건하게 지키며 실천하여 전 세계 모든 이들에게 태권도의 무도 문화와 스포츠 문화, 평화 봉사 문화 등 태권도 삼 대 문화를 창달하여 전 세계인들에게 태권도의 삼 요소를 각인시키고 성장하는 데 온갖 노력을 다할 것을 여러분 앞에 천명합니다.
여러분, 요사이 케이팝이라는 것이 세계 젊은이들을 열광케 하고 있습니다. 아, 케이팝 이전에도 어, 한국 무비라든가 그 외 케이푸드라든가 케이패션 이런 것들이 한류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지금 한류가 세계 젊은이들을 열광케 하고 있는데 사실상 한류의 원조를 저는 태권도라고 오래전부터 주장을 해왔습니다. 정말 태권도가 우리 국가에 기여하는 그 역할이 매우 큰데 이번에 우리 태권도 평화연맹이 이제는 종주국으로서 세계에 기여하겠다는 이런 의미에서 이 연맹을 창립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활약하고 있는 태권도 일의 자세가 어떤 것을 실지 체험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국민의힘의 상임고문 자격이 아니고 태권도 명예 칠 단 그리고 대한체육회 고문의 자격으로서 오늘 진심으로 해외에서 오신 내빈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이 대회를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발족하게 되는 세계 태권도 평화연맹은 구호뿐만 아니라 세계 태권도 연맹과 같이 실질적인 어려운 환경에서 희망을 잃고 지내고 있는 불우한 유소년, 청소년들을 위해서 같이 그들을 통해서 이 태권도를 통해서 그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단체로 크게 발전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이렇게 창립되는 세계 태권도 평화 연맹은 홍익인간을 구현하고 재능기부와 봉사활동을 통해서 세계 평화를 위해서 사랑의 봉사를 실천하는 그런 단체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우리 모든 참여한 모든 분들이 행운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신 우리 김덕근 회장님, 어, 김남재 총재님, 어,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어, 태권도를 위하여 발전을 위하여 열심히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한번 파이팅 한번 해볼까요? 우리 총재님들, 회장님들, 태권도 세계 태권도 발전에서 파이팅!
파이팅!
네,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네, 파이팅 한번 하시죠. 이번에 네, 좋습니다.